이거 남편 관심 못 끌어가지고 남편 관심 끌려고 남편이 또 그러네. <laughs> 그럼 let's go! 미션! 지옥의 입구를 찾자. 방향키 스페이스바. 전체 화면 Alt Enter. 메뉴. 취소 X. 오케이. 자, 저장부터 합시다. 저장을 일, 이거 게임하기 전에 읽어달라는 그 글이 있었는데 거기서 가출을 틈틈이 잘 해, 많이 해달라고 했거든요. 이거 부딪히면 죽나? 오, 오케이, 피했노. 여기 또 길이 있어요. 아직은 이 거리를 저 조사해보자. 응? 지옥이라서 그런지 분위기가 엄청나구만. 오케이. 얘네들한테 말을 걸어야 되나? 사탕도 바닥이 났어. 저 녀석들 짓이야. 너무해. 정말 자기들 마음대로야. 이건 게임 같은 게 아니라고. 끔찍해. 지옥이 따로 없어. 이미 지옥이지만. 저 녀석들 정말 악질이야. 이상한 선글라스 쓴 녀석들. 숲에 있는 것들을 전부 차지해버렸어. 용서 못해. 엄마가 보고 싶어. 무서워. 최근 숲의 지배자가 바뀌어서 말이야. 저 갑자기 쳐들어와서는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 정말 곤란하게 됐네. 너도 조심해. 그 지옥의 지옥의 이 일인자 이인 일인자 중 한 명에게 한 명은 못 알아보는 건가? <clears throat> 아, 뭐야, 귀여워. 아, 이것들은 또 뭐야? 아까 그 녀석들에게 들은 악의 원흉이 혹시 네 놈들이냐? 히히 못 가. <laughs> 히히 못 가. <laughs> 사탕 가져와. 히히 못 가. 못 가. 못 가. <laughs> 여기 지나가려면 사탕 다섯 개 가져와. 뭐라는 거야? 네 놈들이 누군데? 다 죽고 싶냐? 아빠 내가 죽일게. <laughs> 아들. 멋진 선글라스, 강한 부하들, 맛있는 사탕 가득. 그게 우리들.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사탕 가져와. 어차피 우린 여기가 아니라 금기의 지옥으로 향하던 길이었다고. 이런 데서 너희랑 놀아줄 시간 없답니다. 우리 뒤에 있는 열쇠 저거 없으면 지옥 못 가. 히히히. 뭐 좋아, 까짓것 해주지. 마침 가출 중이라 시간 때울 게 필요했다고. 아빠 많이 심심하구나. 얼. 이거 공포게임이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귀엽냐 그냥. 히히 못 가. 꺼져. 사탕 다섯 개 가져와. 히히 못 가.
음, 수영 금지고. 뭐 여기 갈 수 있는 것도 없어 보이고. 어? 도끼를 빠뜨린다? 도끼를 빠뜨린다가 있다고? <laughs> 예? 누구요? 누가 던진 거요? 너요? 실수로 도끼를 던진 것은 아닐 테고 던진 이유가 있겠지. 이해요. 아들 그런 이런 청분을, 청금을 노리고 사는 거니까. 저 그럼 <laughs> 무엇을 고를까? 금도끼 내놔? 네? 금도끼가 옆집 개 이름이냐 이놈아? 이놈이 빠뜨린 건 쓰레기 같은 쇠도끼뿐이다. 이런 천인공노할 거짓말쟁이를 만나 죽어라. 아니야. <laughs> 오, 오호라. <laughs> 갑자기 여기서 금도끼 은도끼가 나올 줄은 몰랐지 나도. 누구요? 누가 던진 거요? 나요? 내가 던진 거요? 연애 거 아니요? 참말로 검소한 청년이구먼. 그럼 이건 어떤가? 칼을 줘. 어, 앞으로도 그런 정직한 인생을 살아. 새파랗게 어린 것들이 뭘 알겠냐마는. 그럼 이만. <laughs> 여러분 정직하게 삽시다. 산신령, 산신령님이란 건 진짜 있었구나. <laughs> 어이, 지옥의 일인자. 칼로 파내자. 짜고란단. 뭐야? 뭐 먹고 이거? 아, 직접 파는겨? <laughs> 이걸 직접 파네? 미니게임. 재고랜턴을 파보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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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눈, 눈, 코, 입, 어, 엽, 엽. 정말로 너무 무서운 게임인 것이 와요. 아니, 이 책오랜턴 얼굴도 너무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런 게임이. 아, 어머, 어떻게 책오랜턴을 팔 수가 있어. 호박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호박에서 눈 나, 눈빛 나는 거 봐. 할아버지 이모의 랜턴을 만들어 왔다고. 사양 말고 받아. 재고랜턴인가. 우선은 와서들 함께. 음식이 거의 다 익었어. 대가로 식사를 대접하겠네. 어이, 어이, 사탕 다섯 개 가지고 왔다고.
뭐야, 진짜로 다섯 개 가져온 거야? 저 녀석 생각보다 좋은 녀석 같은데? 됐으니까 빨리 사탕이나 받자. 사탕.
야, 사람 앞에 두고 속닥거리지 마. 으흠, 준비된 사탕은? 됐다.
예!
<laughs> 귀여워.
와, 진짜 사탕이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섯 개나 되니 내가 두 개 먹어야지.
음, 아, 한 개 빼고 줄걸. 군침 돈다. 사탕 줬으니까 이제 비켜. 우리들은 바쁜 몸이라고.
그래, 그래, 어서 지나가. 금기의 지역이든 어디든 빨리 꺼져버려. 그래, 그래, 어차피 그곳으로 들어가면 죽을 테니까 말이야. 우리들 알 바는 아니지만.
<laughs> 이 몸이 지금 바쁜 상, 바쁜 몸인 걸 감사해라. 다음에 만나면 아주 조각을 내서 요리해주지. 아빠 됐으니까 빨리 가자. 벌써 점심이야. 나 배고파. 아빠 혼나고 싶어? 그, 그래 아들. <laughs> 이 아빠만 믿으라고. 금, 금기의 지옥에 도착하면 맛있는 녀석들을 배부르게 먹여줄 테니까 말이야.
뭐야, 저 녀석. 금기 지역에 대해 잘 모르나 보는데? 뭐 우리가 신경 쓸 건 아니잖아. 그냥 말해주지 말자. 그래, 그래. 괜히 휘말리지 말자고.
귀여워.
나 지나가세요.
진작 그럴 것이지? <laughs> 귀여워. 아, 유령들 진짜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귀엽고 무서울 수가. 무서울 정도로 귀엽다. 소름 돋을, 소름 돋을 정도로 무섭다. 에헤. 아주 귀엽고 뽀짝하고 재밌는 게임이네요. 이거 공포 게임이라며?
너무너무 무서워. 어떻게 귀신이 저렇게 무섭게 생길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선량하게 생긴 아저씨. 뭐냐, 웬 꼬맹이냐?
우리 마을을 위해 힘써준 거지?
미안하지만 딱히 그런 건 아니란다.
고마워, 아저씨. 아저씨한테 빚을 진 것 같아.
얘는 혼자 무슨 소리라는 거야?
덕분에 나는. 아저씨 이거 가져가. 마을 근처에서 주웠어. 꼭 쓸 일이 있을 거야. 언젠가 필요해지면 그때 열어봐. 고마워, 아저씨.
뭐, 뭐냐고. 감히 이 몸한테, 이 몸에게 쓰레기를 처리하다니 배짱이 두둑하구만. 뭐 됐나? 아, 너무 무서울 정도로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무서운 게임이. 진짜 귀엽다. <laughs> 와이네. 가자! 찰깍. 음. 어, 무서워! <laughs> 이거 무서워! 한편 성에서는 아... <laughs> 어이구. 그러지 말고 그냥 찾으러 가시죠. 이번엔 단델리온님이 잘못하셨잖아요.
에용. 야, 그걸 그렇게 솔직하게 말해버리면 어떡하냐?
이 망할 놈들이. 질 못해?
그치만요, 저 같으면 그냥 눈 딱 감고 미안하다고 하겠어요.
내가 뭘, 내가 뭘! 하여간 그 나이 먹고 삐져서 가출이라니. 제가 갈 데가 어딨다고 가출을 해? 전쟁이 터져도 두 발 벗고 주무실 분인데 그냥 신경 끄시죠. 어디서 놀다가 저녁 먹을 시간이면 어지간히 들어오시겠죠. 응, 애들은 왜 들어가? 괘씸한 놈. 이번엔 절대 절대 안 쫓아가. 그렇게 걱정되면 너희들이 찾아보던지.
뭐 딱히 걱정되는 것도 아니지만요. 저번 달에 돈 빌려가신 게 생각나서 열심히 찾아봤지만 아무리 뒤져도 근처엔 없다, 없었다고요. 아, 내 돈.
시끄러워. 뭐 그래봤자 어디 친구 집에나 놀러 앉아있지 않겠어? 보기만 해봐라. 아주 박살을 내주겠어. 결혼이 다 무슨 소용이냐고. 그니까 결혼 반지도 전부 버려주겠어. <laughs> 안 돼! <laughs> 으아, 진짜 버렸어. 대박. 웃음이 나오는 거냐? 응. 아, 음, 이건 그냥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지만요. 혹시 금기의 지옥으로 들어가신 건 아니겠죠? 아, 소리가 크다. 이게 안 그래도 할로윈이지 않습니까? 일 년에 딱 하루 이 날만 입구가 열리는 무시무시한 지옥이라지만 지낼 곳을 찾다가 열고 들어가셨을지 누가 알아요? 한번 가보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어떤 멍청이가 그곳에 제발로 들어가? 그런 놈은 그냥, 그냥 죽고 싶다고 간주하고 두, 죽게 두는 게 나아. 금기의 지옥인가요? 단델리온님을 제외하고는 절대 안에서 열 수 없다는 곳. 그, 그것도 다 옛날 이야기라 지금은 어떻게 될지 나도 잘. 이젠 나도 관리하기 벅찬 곳이라고. 그러고 보니 저도 그냥 하는 말이지만 디아블레님은 그곳이, 그곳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던데요. 왜 금기의 지옥인지도 왜 출입금지인지도 말이죠. 뭐, 뭐라고? 에? 설마 디아블레님께 금기의 지옥에 대해 말 안 하셨어요? 했어, 했다고. 하지만 자세한 건 말 안 했지. 옛날이라면 금기의 지옥행 유배를 협박삼아 으름장을 놓았겠지만 내가 약해진 대로 약해졌다는 걸 굳이 티내고 싶지는 않았다고. 이 자식 진짜로 들어간 거 아니야? 멍청한 것도 정도가 있지. 한번 가봐야겠어. 괜찮겠어요? 지금이라면 단델리오님이 되려 무슨 짓을 당하실 수도. 옛날 같지 않잖습니까? 시끄러워! 아무튼 디아블레 그놈은 죽어도 싸지만 애, 애들은 구해야 하지 않겠어? 이 팔불출? 아이 츤데레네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츤데레네. 응. 우효. <laughs> 나 완전 사랑의 금이 늦었냐? <laughs> 우효.